자, 먼저 청사빠 인천 연수구청의 성현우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셋. 네, 구미, 경북 구미가 고향이죠. 예, 한동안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에 그 대학교를 중퇴를 하고 바로 씨름 무대에 올라온 선수입니다.
네.
그만큼 대학에서도 실력이 기량이 인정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어서 네, 홍사빠 이 태백급의 절대 강자죠. 이재안 선수입니다.
네, 예, 역시 장사의 여유인가요? 네, 표정의 변화 없이 어우, 덤덤하게 걸어오는 모습이 역시 태백 장사의 예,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 년 전 이곳에서 처음으로 태백 장사에 올랐던 어, 이재안 선수의 부친이시군요.
네, 이번에 또 한번 네, 자, 자식을 이재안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네, 이곳에 오셨습니다.
예. 이재안 선수 아버님이 표정을 보니까 조금 긴장하셨는데요. <laughs> 아무래도 긴장이 될 텐데, 아, 성현우 선수는 예선에서 이진영이라는 거목을 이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울산 동구청의 트레인 코치죠. 지금 선수 겸하고 있는 이진영 선수를 네, 삼십이 강에서 이기고 바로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예. 네. 결국 이재안 선수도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성현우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성현우 선수의 장점은 이 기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연수구청의 성현우 선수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칠에 팔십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추석대회 태백급 사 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삼십이 강전에서는 이진영 선수를 눌렀지만, 자, 지금 이 팔 강에서 이재안 선수를 만났거든요.
네, 양평군청의 이재안 선수 금년 나이 삼십, 백팔십사에 칠십구 킬로그램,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보훈장사대회 태백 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예. 이천십사 년 설날 한식 장사, 그리고 작년 한식 장사. 자, 네 번째 장사 타이틀에 도전하는 양평군청의 이재안 선수입니다. 네, 이인봉 주심이 이제 경기를 관장하고 있는데, 아, 이태영 교수 말씀대로 고향에서 이렇게 심판을 보는 또 영광 또, 어, 이인봉 주심은 또 마음속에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심판계의 포청천이라고 불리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예, 그렇죠.
이인봉, 이인봉 주심은.
자, 성현우와 이재안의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판입니다. 홍사빠가 이재안, 청사빠가 성현우. 자, 성현우 들어올렸습니다. 자, 두 번째 들어올려 성현우 세 번째로. 그러나 자, 덮다리인가요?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인가요? 네.
이야, 역시 이재안 선수 노련합니다. 네, 성현우 선수의 신인다운 패기로 공격을 계속했어요.
어, 성현우 선수의 패기도 상당히 좋았어요.
네, 기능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러네요.
하지만 큰 신장을 이용한 수비로 계속 상대의 공격을 막다가 밭다리 기술을 상대 중심을 주춤할 때 바로 잡치기 기술로 마무리하는 이재안 선수죠.
네.
예, 이재안 선수 큰 신장을 이용한 밭다리 기술. 어, 그로 인해서 중심이 흐트러지자마자 다리 핫발을 당기면서 바로 잡채기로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재안 선수는 상대 허점이 보일 때 바로바로 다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키가 큰 선수들이 보로, 보통 다리 기술을 많이 쓰는데 이재안 선수가 바로 그 대표적인 어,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 상대, 내 긴 다리로 상대의 중심을 흐트러 놓은 다음에 바로 배지기나 잡치기 이런 게 연달아 기술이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타고난 선수죠.
예. 네. 어, 성현우 선수가 백칠십칠 센티미터, 이재안 선수가 백팔십사 센티미터의 신장, 칠 센티미터의 키 차이가 나거든요.
네, 칠 센티미터지만은, 칠 센티미터지만은 모래 위에서 서면은 그 신장의 차이가 신체적인 부담감이 굉장히 크게 올 수 있습니다.
네. 자, 삿발을 신중하게 잡고, 아, 성현우 선수가 첫째 판 초반부터 밀어붙인 공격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성현우 선수의 장점이죠.
예, 신택상 감독이시군요.
바로 저런 공격력.
이 양평군청. 네, 첫째 판은 이겼지만, 아, 그러나 연수구청의 서준영 감독이 자, 등으로 보이는 성현우 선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눈빛으로 기를 불러주고 넣어주고 있는 모습 같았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판. 자, 성현우 선수로서는 일단은, 어, 첫 번째 판 같은 그런 적극성이 필요하겠죠?
네, 이재안 선수 같은 거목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가 없듯이 계속 공격적으로 상대 중심을 틀어줘야 됩니다.
네. 예. 자, 자, 자기 들어올리는 성현우. 자, 이 맞배지기.
맞배지기! 배지기!
다시.
배지기! 배지기!
자, 성현우가 눌렀습니다.
배지기!
아, 이거예요, 바로.
이야, 성현우 선수 대단합니다.
네.
예, 양 선수.
자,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어, 이재안 선수를 확 눌러버렸습니다.
<laughs> 네, 한 번 안 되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공격이 계속 둘이 맞붙다가 네, 상대 중심을 바로 꺾어버리면서 배지기로, 이야, 허리 한번 당기는 모습 보십시오.
네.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마지막까지 당기면서 상대의 중심 위로 내 몸을 엎어버렸습니다.
그러네요. 네. 자, 성현우 선수가 이 태백급의 절대 강자 이재안 장사를 맞아서, 어, 한 판을 따내면서 일 대 일. 성현우 선수로서는, 어, 아직까지는 사 강에 올라가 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사 강 못 올라가지만은 이 성현우 선수의 기량만큼은 이 태백급에서도 누구보다 못지않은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어깨의 부상 때문에 한동안 굉장히 고생했어요.
만약에, 예. 아하, 어깨에 안 좋았었군요.
네, 지금 이제 모습을 잠시 보면은 오른쪽 어깨에 예, 테이핑을 많이 붙이고 나왔는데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 바로 아, 저 어깨죠.
네. 그렇군요.
어깨가 구십 퍼센트까지 지금 회복된 상태랍니다.
예.
동계훈련 때 많은 재활로 인해서 어깨를 많이 올렸는데 이 백 퍼센트 기량만 확실히 나아지면은 언제든지 태백장사 올 수 있는 그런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만약에 성현우 선수가 이 세 번째 판에서 이재안 장사를 이긴다면 정말 큰 이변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만큼 자신감도 올라왔다는 뜻이고, 어, 이재안 선수 이 장사다운 면모답게 뭐 한 판 졌다 해서 뭐 그래 꺾일 사람이 아니죠.
네. <laughs> 네.
항상 표정 없는 저 얼굴, 바로 이재안 선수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든 이기든 이 표정은 큰 변함이 없는 이재안 장사인데요.
네, 또 이재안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족을 사랑하는 아빠죠.
예.
네, 남편으로서도 이제 항상 시합 나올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딸들에 대한, 어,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기 위해서 항상 모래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그런 각오로 씨름하고 있답니다.
예. 자, 그 마음이 이 세 번째 판에 담겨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성현우 뽑아들었습니다. 자, 그러나
잡치기!
배지기! 배지기!
성현우가 이겼습니다. 아, 이변이에요.
어, 지금 주심은, 이인봉 주심은 성현우 선수의 승을 불렸는데, 마지막에,
네. 자, 합의 판정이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이군요.
네, 마지막 공격에서 이재안 선수가 대치기가 들어갔는데, 이게 어, 지면에 대었냐 안 대었냐에 따라서 합의 판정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인봉 주심, 최영성 부심, 김연훈 부심, 그리고 오범태 심판위원장까지 함께했고, 자, 과연 어, 누구의 몸이 먼저 모래판에 닿았을까를 지금 비디오 분석하고 있는 거죠. 자, 오범태 심판위원장의 판정을 들어보겠습니다.
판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사파 선수 엉덩이 부분이 지면에 닿았으므로 홍사파 선수 승이
네!
네.
되겠습니다.
성현우가 사 강에 올라갑니다.
<laughs> 네, 이재안 선수가 마지막에 대치기를 했지만은, 네, 그게 모래 엉덩이가 닿여서
예.
비디오 판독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치기 공격이 들어갔다 해서 성현우 선수가 승리였습니다.
네. 자, 주심의 결정, 아, 비디오 판독 결과로 내려지면서, 아, 지금 양평군청 신택상 감독은 상당한 아쉬움을 표합니다만,
네, 지금 잠시 보면은 신태상 감독의 비디오 요청을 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보면은 엉덩이가 닿으면서, 네, 닿으면서 뒤에 대치기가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 아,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자, 성현우 선수가 더 늦게 떨어지는 거죠.
네, 살짝 주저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네, 대치기가 들어갔네요.
자, 저렇게 엉덩이가 먼저 닿았습니다. 이재안